우리 시편 이십팔 편 일 절부터 이 절 말씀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일 절 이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합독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새 생명을 얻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분명한 증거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가리켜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점입니다. 그 이전에는 그렇게 부르지 않았고 또 그것이 어색했던 적이 있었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게 되면 처음에는 좀 어색한 것 같긴 한데 어느 순간부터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매우 친숙하고 자연스러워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잘 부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불렀다고 해도 기도를 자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저는 중학교 시절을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한 사 년 정도를 교회를 좀 등한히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하는 것이 매우 어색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이제 성경책과 또 신앙도서를 읽는 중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것이 얼마나 당연한 것인지, 그리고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하는 것이 바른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후부터는 늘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기도할수록 얼마나 하나님이 좋은지, 또 하나님이 친숙하게 느껴지고 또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는지 그런 변화가 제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신앙생활이 길어질수록 알게 되는 것은 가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전혀 어떤 반응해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시기가 있다는 겁니다. 기도가 메마르고 힘들다고 생각하는 때가 있다는 거죠. 기도의 자리에 앉아도 삼십 분을 앉아 있어도 별 한마디 제대로 기도하지 못하는 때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를 해도 해결의 어떤 음, 기미가 보이지가 않는 거죠. 말씀을 읽어도 눈에 잘 들어오지 않고 마음에 기억되는 것도 없습니다. 예배를 드려도 허전한 마음, 공허한 마음이 가시질 않습니다. 마치 어딘가 이 늪에 빠진 사람처럼 이렇게 점점 이 어둠으로 빠져들어가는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다윗도 그런 경험에, 경험 속에 빠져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자리에 들어서게 된 거예요. 본인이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의도치 않게 그런 위기 가운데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 절 하반절에 기억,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또 이런 반면에 놀라운 점은 바로 그 다음 절에 고백하기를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기도한다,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은 이렇게 그의 영혼이 무덤으로 내려가는 자와 같은 상황과 그리고 지성소로 올라가는 자 사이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와 같은 상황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이렇게 영적으로 죽은 자와 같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험을 하는 반면 또 이 지성소를 향하여 믿음을 향하여 손을 들듯이 올라가는 자와 같은 그런 경험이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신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우리의 영혼을 어느 방향에 맞춰야 되는지 오늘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 영적으로 죽은 자와 같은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 무덤이라고 하는 말이 단순히 이 죽는다는 의미만은 아닙니다. 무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부재의 장소를 이 죽음, 무덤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 곳이라고 말하죠. 시편 육 편 오 절을 보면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죽음의 자리에 가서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없다는 것이죠. 또 무덤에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없는 곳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시편 팔십팔 편 십 절부터 십이 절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그러니까 이 무덤은 하나님의 임재가 미치지 않는 이 어둠의 영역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침묵하신다면 마치 자신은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없는 그런 무덤 속에 있는 자와 같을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자신이 당면한 이 고난만으로 두려워한다기보다는 그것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지 않는 것 같은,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같은 그런 이 생각 속에 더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 이와 같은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기도에도 응답이 안 될 때, 감정이 메말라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을 때, 마음이 어둡고 무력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도 다윗처럼 무덤으로 내려가는 자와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다윗이 행한 것처럼 그런 것을 방치해 두거나 그렇게 계속 나를 영적인 어떤 무덤을 향해 가는 자처럼 그렇게 놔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다윗은 그 상황에서 멈추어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연어들이 알을 낳기 위해서 이 강의 이 강한 물줄기를 역류해서 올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몸부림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몸부림치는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바로 두 번째로 다윗은 지성소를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았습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성소는 다윗이 이렇게 도망가야 하는 상황에서 이 사독과 이 아비아달이 언약궤를 가지고 같이 가고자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것을 다시 돌려보내면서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성막에 바로 지성소에 갖다 놓으라고 한 그곳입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와 속죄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곳이죠. 그것은 우리의 감정을 따라 역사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따라 그의 언약을 기초로 세워진 곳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모셔져 있는 곳, 지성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어떻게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지 역사해 주었던 곳, 그것이 바로 지성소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믿음으로 그곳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제 사독과 아비아달이 다시 언약궤를 메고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가고, 자기는 이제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가며 감람산 이 언덕을 넘어가는 중에 울면서 걸어갔다고 했습니다. 맨발로 그 길을 걸어갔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그가 고개를 뒤로 돌아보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자신의 시야에서 멀어져 가고 있는 예루살렘 성뿐만 아니라 그 예루살렘 언덕에 있는 하나님의 성막에 지어져 있고 이 사독과 지금 아비아달이 언약궤를 메고 다시 그곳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나로 다시 그 지성소 앞으로 나아가서 성막 앞으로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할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러니까 이 그곳을 향해서 다윗이 손을 향하여 든다는 것은 지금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심정에는 하나님이 역사해 주는 것 같지 않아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믿음으로 하나님은 이, 이 다윗은 하나님의 그 언약의 약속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믿음은 지금 감정을 쫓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 믿음을 행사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자신의 믿음이 감정을 따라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언약 중심적으로 기도할 때 자신의 삶이 어떻게 회복될 것인지를, 자신의 믿음이 어떻게 회복되는 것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 곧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기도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이와 같은 원리를 따라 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감정이 따라오지 않아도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잘 열리지 않아도 우리에게 허락된 예배의 자리를 고수하는 것입니다. 성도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예배 자리를 고수한다고 어떤 특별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당장 어떤 상황이 극적으로 바뀝니까? 그렇지 않죠. 오히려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는 야, 네가 이런 일을 당하고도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그래? 야, 꼭 이 시간에 그렇게 예배 시간을 지켜야 되는 거야? 이렇게 중요한 일들 놔두고 다 제쳐놓고 너만 무슨 특별하냐? 우린 다 남아서 일하고 있는데 너는 예배하러 간다고? 직장 생활을 한다, 하다 보면 그런 예배의 자리를 고수할 때 부딪혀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손가락질 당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그런 모든 이 직장 믿지 않는 동료들을 놔두고 혼자 예배하러 가는 그런 결정을 할 때, 혹은 회식 자리에서 빠져나가 예배하러 간다고 할 때 이 외톨이가 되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정은 동반되지 않고 상황은 바뀌지 않는 것 같아도 우리는 이 영적인 성전을 향하여 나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우리의 자리를 옮길 때 바로 그의 삶의 방향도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 믿음을 따라 의지를 동반하게 되는 그런 기도는 바로 내려가는 그 삶을 올라가는 삶으로 전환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일 절에서 자신의 이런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마저 외면하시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그래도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자신의 감정은 바닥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죽은 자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믿음을 따라서 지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어 기도할 때 그의 삶의 방향이 전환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무엇이 다윗으로 하여금 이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에는 비밀이 있는 거예요. 상황은 아직 그대로예요. 감정도 여전히 어떤 그, 그 감동에 사로잡히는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야, 너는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나님의 지도하시는 음성이 없어요. 여전히 메마른 그런 샘물과 같습니다. 자신 앞에 펼쳐진 문제도 여전히 변함이 없어요. 압살롬이 지금 이 예루살렘 성을 향해 군사들과 백성들을 이끌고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이대로 뭐 예루살렘 성에 머물러 있다가는 전쟁을 피할 길이 없어요. 자기 아들과 싸워야 되고 지게 되면 자신은 꼼짝없이 붙잡혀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아무런 변화가 없죠. 그리고 오히려 자신은 이제 예루살렘 성을 떠나 도망하며 광야길을 따라가며 요단강을 건너야 할 그런 처지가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이 죽게 될 것이 아니라 바로 지성소를 향하면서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자신이 살게 될 그 소망, 자기 생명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보호될 것이라는 그, 그 사실을 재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이 가진 힘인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십팔 장을 보면요, 참, 참된 신자라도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거나 잠시 그 구원의 확신이 사라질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한 원인 중에 한 가지는 여러 가지 많은 원인들이 있지만 바로 다윗이 위기 중에 자신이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에 사로잡혔던 것처럼 우리도 어떤 우리 인생 가운데 시험이 들게 되면 마치 하나님께 버림받은 그 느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완전히 사라지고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씨가 남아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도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믿음의 씨앗을 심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 믿음을 따라 우리는 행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과 사랑, 마음의 진정성, 그리고 의무적인 순종에 대한 갈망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완전히 절망에 빠질 수 없고 다시 확신을 가지고 회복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지성소를 향하여 손을 드는 행위, 바로 그것이 은혜를 구하는 믿음의 행동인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행동이 바로 그의 영혼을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믿음으로 지성소가 결코 닫혀진 적이 없었다는 사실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저 예루살렘 언덕 위에 다시 언약궤가 지성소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그것을 향하여 손을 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자신에게 은혜 베푸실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거죠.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못 박혀 죽으셨을 때 그 죽음의 순간에 우리에게는 오히려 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닫혀 있었던 휘장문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열려지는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찢어진 그 이 땅의 지성소의 휘장은 다시 붙여진 적이 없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를 향하여 지금 이 그리스도께서 계신 참된 하늘 성소를 향해서는 닫힌 적이 없었다는, 없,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느낌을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바라본 이 지성소는 오늘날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들어가신 그 하늘 성소와 같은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전환이 일어나길 원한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이 동반되지 않아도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잘 될 때만 하는 게 아니죠. 아무것이 느껴지지 않을 때에도 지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소원을 아뢰듯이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의 이 기도를 들으신다는 그 믿음을 따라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려운 순간일수록 이 예배의 자리를 소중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당장 예배 드린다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만, 그런데 결국 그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그 일이 나를 살리는 가장 최상의 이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요, 이 내 감정은 나를 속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속이는 적이 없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흔들리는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견고한 반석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의지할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가느냐? 바로 다윗이 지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할 수 있었던 것처럼 바로 우리 마음을 그 참된 주님이 계신 하늘 성소로 이끌어서 우리 마음이 다시 소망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신앙이 다시 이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도록 방향 전환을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다시 힘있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감정이 동반되지 않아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실 때 그 사랑이 변하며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뜨거운 사랑으로 항상 지켜보시고 우리를 항상 인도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께서는 중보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자신의 약속을 따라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비록 우리 눈이 어두워지고 우리 마음이 좁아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그런 일하심이 변함이 없는 줄 생각합니다. 그 약속을 기록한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그리고 믿음을 따라 주 앞에 손을 들며 기도할 때 주님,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이 생수가 흘러나오는 샘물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가 우리 마음속에 풍성하여지며 하나님의 임재를 확인함으로 우리 마음이 또다시 기뻐하고 믿음으로 힘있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며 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이 홍해바다 앞에서 갈라지는 그 바다를 마른 길로 걸어간 것처럼 주님, 우리 인생에도 정말 답답한 그런 모든 환경들이 열리고 하나님 기도가 응답되는 그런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옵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